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방송 한 일주일 만에 키는데 아 진짜 내가 두 번 다시 비트코인에 손을 대면 X라고 했는데 나 진짜 같아서 못하겠어 여러분들. 아니 나 돈을 버는 이유가 없어. 돈 벌면 비트코인으로 다 들어가. 지금 나 돈을 벌 필요가 없어. 돈 벌면 통장 스쳤다 비트코인 들어가고, 돈 벌면 통장 스쳤다 비트코인 들어가고, 이거 무한 반복인데 이게 진짜 말이 되나 여러분들. 뭘 비트코인 후원을 해달라. 야, 너네 1,000원짜리 후원 100만 번 받아도 내가 오늘 잃은 돈 못 메꿔 이 야. 뭔 개소리 하고 있어. 야, 너 1,000원짜리 후원을 100만 번 해도 100만 번이면은 말이 다르긴 하네요. 인정. 100만 번 해주세요. 근데 이제 어줍잖은 후원으로는 내가 오늘 잃은 돈의 반도 못 메꾼다고 임마. 닥쳐 그냥. 후원 받자고 방송 키냐 내가? 오늘은 일단 방송 시작하기 전에 뭐 제가 돈도 날렸고 이제 더 이상 비트코인 할 수도 없으니까 앞으로 방송을 열심히 할 건데, 일단 주제 하나 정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첫 번째 주제는 뭐냐면 A씨님이 복귀를 하셨어요 여러분들. 그러니까 이제 제가 A씨님을 분명히 수장을 시켰고 제가 이제 두 번 다시 못 올라오게 만들어 놨는데 이분이 또 방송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러니까 이제 방송 같은 거는 솔직히 뭐 하는 거는 자기 자유야. 그런데 이제 내가 이분한테 하나 궁금한 거는 뭐냐면은, 그래 뭐 돈이 부족할 수 있고 뭐 생활이 좀 쪼들려서 유튜브를 계속 해야 돼. 자기가 해놓은 것도 있고. 근데 난 솔직히 구독자 10만 명 이건 진짜 의미 없는 거라 생각하거든. 왜냐하면 그 쇼츠로 올린 구독자는 제가 의미 없다고 항상 말씀드리잖아요. 롱폼까지 이게 전달이 안 돼요. 보면은 뭐 9400, 5800, 6200 이렇게 나오는데, 근데 이분의 좀 특이한 점은 이제 복귀한다는 공지도 안 올리고 복귀한다는 영상도 안 올리고 그냥 묵묵하게 쇼츠 올려버리기를 시전해버려. 나는 근데
모자입니당님 슈퍼채팅 2,000원 감사합니다.
아이고 모자야, 그 상태로 딱 1000번만 해줄래? 아니 10,000번만 해줄래 모자야? 2000원짜리 후원 10,000번만 부탁해. 고맙다.
더블님 슈퍼채팅 2,000원 감사합니다.
아이고 수건님 2000원 감사합니다.
돈 갚는데 보태.
고맙습니다 수건님. 아이고 감사합니다. 내일부터 저 안 그래도 캠방 하려고요. 돈 벌어야 돼요 여러분들. 일단은 근데 그것보다 제가 궁금한 거는 그거예요. 잘못을 하고 유튜브 복귀를 한다? 이 사람 마음이야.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, 내가 살인해서 깜빵 들어간 거 아닌 이상이야 유튜브 뭘 하든 상관없어. 미성년자 뭐 어쩌고? 뭐 어쩌라고 내가 하겠다는데. 깜빵 갔다 와서 하든 아니면 깜빵 안 가고 하든 똑같아요. 상관없어. 나는 솔직히 유튜브는 자유로운 플랫폼이라 생각해서 지가 뭐 하든 말든 상관없다는 생각을 하는데, 근데 내가 하나 궁금한 거는 적어도 자기 영상을 이렇게 좋아해주던 팬들이 그렇게 많으면은 진짜 그냥 뭐 의식처럼 하더라도 내가 이런 일이 있어서 이렇게 됐었고 유튜브를 쉬었었다. 근데 뭐 생활고로 인해서 방송을 다시 시작하게 됐다. 혹은 유튜브를 다시 시작하게 됐다. 이런 멘트가 좀 있었어야 되지 않나. 그냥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영상 찍어서 올려버리면은 물론 쇼츠 보는 개돼지 잼민이 시청자층들은 <laughs> 이 형 복귀했네, 그래 뭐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개꿀 나이트 이럴 텐데 이거 알고리즘에 더 손해거든요. 저는 진짜 유튜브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사고를 안 치는 게 제일 중요한데 사고를 쳤으면 그 뒤에 대처가 중요하다 생각해요. 그래서 이제 A씨님 같은 경우에는 회생 방안을 좀 보자면은 지금 당장이라도 캠 키고 진짜 동영상으로 나 복귀한다, 대처가 좀 필요하지 않나? 그냥 이 상태로 유튜브 하면은 유튜버들한테도 비호감 스택 쌓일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왜냐면 이 사람 좋아하는 사람이 유튜버도 있을 거야. 시청자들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. 근데 뭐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는데 이렇게 대처를 할 거다 저렇게 대처를 할 거다 이것조차 얘기를 안 하고 그냥 냅다 영상 평소처럼 찍어서 올려버리면은 나는 진짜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. 이거 영상을 올린다고 해서 수익이 그렇게 크게 발생하냐 한다면은 크게 발생하진 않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수익이 크게 발생하지 않는데 왜 만약에 진짜 각 잡고 복귀를 한다 쳐도 각 잡고 복귀를 할 때를 생각을 해야 되지 않아? 나는 그렇게 생각했거든. 어차피 나는 복귀할 거였어. 그래서 내가 일단 잘못한 내용을 시청자들한테 한 번 더 찝어드리고 또 뭐 나중에 내가 혹시나 잘못된 정보들이 퍼져 있다 그럼 그거 주워 담고, 그리고 뭐 욕하는 댓글 달린다 그럼 그냥 받아들이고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거는 진짜 발로란트 유튜브에 있어서 진짜 최악의, 정말 최악의 수가 아니었나. 수익이 발생하지 않는데 비트코인은 왜 하셨나요? 야 이 씨발 새끼야 너 나가. 근데 니들은 진짜 좋겠다. A씨님은 사건 사고 있어가지고 강제로 자숙하지만 나는 요새 사건 사고가 없어도 비트코인 한다고 자숙하다가 다 잃으면 돌아오는데 야 너네 개꿀 아니냐 진짜? 이제 가만 생각해보니까 너네만큼 꿀이 없어 얘들아. 그러니까 이 새끼 언제 돌아오지 하고 기다리고 있다 보면 돌아오는 거 아니야 내가. 와 나 진짜 비트코인 씨. 근데 저 다음 달부터는 그냥 비트코인 방송 켜놓고 하게요 여러분들. 아 진짜로. 아 왜냐하면은 내가 진짜 봤을 때 나 그냥 방송을 비트코인 심심할 때 하면 좋을 것 같아. 내가 그냥 방송 끄고 혼자 하다가 슬퍼하는 것보다.